지금 밥 다 먹고 또 이제 동네 한 바퀴 돌려고요. 너무 너무 많이 먹었어. 저희가 사실 내일 내시경이라서 오늘 7시까지만 먹을 수 있거든요. 운동해, 민지야. 왜 안 해?
배드민턴 칠 거야.
배드민턴 운동이 되냐? 지금 운동해야 되는데 배드민턴 운동 안 되거든요.
아, 배드민턴 치고.
이거 하라니까. 이거 근데 누가 준 거지? 이거 어디서 주워왔나? <laughs> 다 녹슬었네. 빨리 운동해, 운동. 그렇게 해서 운동 되겠냐? 더 빡세게 해야지. 빨리 밥 먹어. 들어와서 밥 먹고 해. 축복아! 또 어디가? 이게 서 있을 때는 마늘인 줄 알았더니 지금 보니까 양파네요. <laughs> 아직도 마늘하고 양파를 구별 못하겠네. 이건 마늘이 아빠?
마늘.
이쪽은 마늘이 맞대요. 서 있을 때는 다 진짜 똑같이 생겼는데?
캘 때 되면 저 양파는 캘 때 되면 저기 썩어.
아, 양파는 캘 때 되면 저렇게 쓰러진대요. 저희 아빠 작업 공간. 이거 새 만드는 거. 근데 왜 맨날 새만 만들지? <laughs> 지금 새가 한 1000마리 되거든요, 집에. 이해가 안 가네, 왜 새만 만드는지.
지금 바람 겁나 불고 있잖아.
오! 그걸 맞춰서 때려야지, 사람한테. 야, 공을 잘 봐, 공을. 공만 봐, 눈으로. 오, 잘한다. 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오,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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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축복아 친구 있네. 이 밑에 집 강아지거든요. 얘는 풀어놓고 키우네. 밖에서 키우는 것 같아요. 저희 딸내미는 그래도 그래봬도 집 강아지인데. 축복아, 친구 물면 안 돼. 근데 저기 밖에서 키우면, 아, 두 마리네. 밖에서 키우면 진드기가 물릴 텐데 어떡하지? 일로와, 축복아, 일로와, 일로와. 축복아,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아까 주인이 있어서 말은 못했는데 저 밖에서 키우는 강아지들은 진드기가 많거든요. 그래서 사실 가장견들은 가까이 가면 안 되거든요. 축복아, 행복하니? 밖에서 있으니까 행복해? 근데 너 지금 얼굴 엄청 더러운데? 엄마 딸? 얘도 집에서 있는 것보다는 행복할 텐데. <laughs>
근데 잠이 잘 와.
저희 엄마가 지금 이거 맨발로 여기 걷는 거거든요? 이렇게 1시간씩 걸으면 잠도 너무 잘 오고 그렇대요.
잠이 엄청 잘 와.
믿을 수 있나? 이거 맨발로 걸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아니야, 좋대.
하긴 모르겠어요. 저희 엄마는 제 생각엔 시골 사람이라 엄청 이런 거 믿거든요. <laughs> 사실 시골 사람들이 더 건강해야 되잖아요. 왜냐면 좋은 공기 마시고 이렇게 산나물 뜯어 먹는데, 근데 보면 다 시골 사람 할머니 할아버지들 엄청 아프더라고요. 이해 못하겠네. 축복아, 집에 가자 이제.
가자! 아우, 씨, 밖에 한번 나오면 들어가질 않아가지고 얘는. 엄마 간다! 축복이 안녕! 지금 저희 엄마는 한 40분째 저렇게 걷고 있어요. 멀리서 보면은 좀 도인 같지 않나요? <laughs> 뭐 달라고. 저희 아빠 막걸리 한 잔 드시는데 뭐 달라고. 주니까, 아빠가 자꾸 주니까 저러지.
아, 안 줬어, 오늘.
맨날 주잖아. 술 먹으면서 같이 얘기하면서 안주 하나씩 먹고. 저희 집만 오면 저렇게 앉아있어요. 뭐 얻어먹으려고. 그거 엄마 먹고 싶어가지고 눈을 못 띈다. 눈을 못 떼. 눈. 그거 혹시 내, 아니 주지 마.
줘도 돼?
그거 혹시 내 건가요? 봐봐, 보여줘. 이게 요즘 유튜브에서 핫하다는 그거야?
아니.
이게 이름이 뭐지?
테이프볼.
아, 이게 테이프볼이야?
근데 이미 유행은 한두 달 지났어.
두 달,
2달 지났어?
어.
이거 만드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렸어?
그래도 2시간 정도 걸릴 거야.
2시간? 이거 일일이 테이프 다 이렇게 굴려가지고 만드는 거잖아.
응.
해봐 한번. 심심하니까 이거 사달라 그래 사줬거든요.
조심해. 손 조심해.
2시간 걸렸어요. 이게 까는 거래요. 이게 아, 이렇게 되는 거야? 어?
<laughs> 그렇게 계속 뒤집어져서 까지는 거죠, 이렇게.
이게 뭐야? 어? 이걸 왜 만든 거야? 근데 이거 2시간 걸려서 만들어 놓고 이렇게 자르면 금방 끝나는 거잖아, 그냥.
응.
이런 걸 왜 하냐? 초딩이냐? 참 심심하니까 별걸 다 알고 있는 시골이를 할 게 없으니까 여기는. <laughs> 됐어, 버려 이제. 아우씨, 2시간 만들어서 나 같으면 안 하겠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필리핀 한국 온 지 6일째입니다. 오늘은 저희 장날이라서 장날에 왔어요. 장터에. 시골은 다 그렇지만 장이 5일장이거든요. 5일에 한 번씩 열리고요. 날짜는 틀린데 우리는 5일마다 열려서 5일, 0일, 15일 이렇게. 장날 오면 그래도 과일도 이것저것 살 거 있어서 한번 온 김에 와봤습니다. 장터가 뭐 시골 장터가 비슷하긴 하겠지만 그리고 저희는 진천 생거 장터거든요. <laughs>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사자, 떡. 저희는 이거 떡 들어간 거 좋아해서. 근데 핫바도 있긴 한데 핫바 종류별로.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직접 하시는 거라. 감자 사야 돼. 양파 엄청 크다. 여기는 5,000원이다. 아, 필리핀 진짜 비싼데.
양만 놈이네 감자 있고 양파 있다고.
감자는 없대, 감자가. 이거 5,000원이네. 이거 진짜. <laughs> 신기하긴 해. 장터가 우리 처음에 10년 전에 왔어도 이게 엄청 자주 왔거든요. 신기해가지고. 서울에 살다 보니까 이런 장터가 없잖아요. 근데 뭐 지금은 자주 안 오긴 하지만 그래도 가끔 사러 나오면, 근데 오히려 대형마트가 싼 게 많아요, 사실. <laughs> 품질은 모르겠으나. 아, 꽃도 많다. 꽃도 사고 싶다. 이게 할머니들이 다 야채 갖고 나와 파시는데 저희 엄마 말은 직접 캐신 게 아니라 어디서 받아다가 파신다고. 저희 엄마도 좀 부정적이긴 한 것 같아. <laughs> 근데 저는 잘 모르겠어. 받아다 파시는 건지. 아, 얘는 쌍용이다. 처음에 저는 이런 거 보면서 아, 이거 누가 사? 이렇게 싹 탐내는데 보니까 다 이거 씨앗. 아, 씨앗으로. 처음에 모르고 그랬었는데. 고등어 좀 사가서 조림해 먹으려고. 아, 새치도 있네.
네.
새치 얼마예요?
10,000원이에요. 세 마리 10,000원 드려요.
고등어는 저기 조림용.
세 마리 10,000원.
아, 그럼 새치 10,000원어치하고 조림용 3마리 10,000원 주세요. 이거 갑은 얼마예요?
한 마리 10,000원.
아, 얘는?
두 마리 10,000원.
아, 갑이 한 마리 10,000원이구나. 먹고 싶다, 근데. 어머니, 이거 좀 사다 드려. 강정 싫어? 어머니 좋아하시잖아. 아, 이건 안 드셔? 아, 이게 달라붙어서 그런가? 젓갈.
이거요? 이거 한 근에 10,000원, 두 근에 20,000원.
이게 젓갈 진짜 맛있어.
그 한 통에 20,000원.
아, 이게 10,000원이요?
아니요.
아, 이게 20,000원.
이건 20,000원. 한 근은 10,000원.
아, 한 근은 10,000원. 반찬도 진짜 맛있는데, 이 집 반찬. 근데 저희는 어머님이랑 엄마 해주셔서 안 사긴 하는데 엄청 많이 사가시더라고요, 반찬도. 보통 한 통에 5,000원, 10,000원이에요. 이 지금 호떡집이거든요. 여기는 줄이 못 사 먹어. 이거 하나 사 먹으려면 보통 30분. 저희도 와서 호떡은 한 번 사 먹어봤어요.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아, 모시 송편이다.
아, 네, 맞아요. 송편도 있고, 개떡도 있고요. 찹쌀떡도 있어요.
맛있어.
<laughs>
콩나물 두부. 이 두부 제가 사봤는데 직접 하시는 걸 텐데 그냥 그렇더라고요.
이거 다 낱개로 원래 파는 거예요.
아, 세 봉지 10,000원? 사! 괜찮은데 왜 이런 거? 이런 거랑 이런 거 크림빵인 것 같은데?
네.
어.
감자, 크림, 완두콩, 예, 고구마, 카스테라.
아, 얘 크림이에요? 카스테라. 사! 세 봉지 10,000원 싼데 뭘.
이거 맛있다니까 이거 많이 먹.
지금 봄나물이 많이 나와서 떡이 많구나. 예? 이런 쌀떡은 저희 엄마도 엄청 해놨거든요. 그래서 사게 되진 않네. 근데 직접 쭉 뜯어서 하면 진짜 맛있어요.
야채, 여기가 이런 야채 알타리나 열무들이 마트가 싸요.
감자 사야
<laughs> 저도 가봤는데. 감자도 거기 가서 사지 뭐. 이거 얼마예요? 5,000원?
5,000원이요.
이것도? 이게 뭐가 틀린 거야?
이거는 아란에서 온 거고 여긴 농사진 거고.
아, 이거 5,000원 주세요. 검은 거는 농사진 거래요.
일반 저쪽 거는 한 마리 8,000원.
아, 얘 조그만 걸로 두 마리 주세요. 10,000원이래요. 나 토종닭은 못 먹겠어. 질겨. 아, 닭발.
질긴 거 안 좋아하시면 네.
응, 그죠? 못 먹겠어.
육회 드세요. 육회가 더 부드러워요.
아, 이게 꼬막 이런 것도 필리핀에서는 안 팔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오니까 너무 먹고 싶은 거야. 와, 생선은 진짜 필리핀이 맛있는 것 같아요. 아니야, 한국이. 제가 많이 필리핀을 아직 못 먹어봐서 그럴 수도 있지만. 추억의 번데기도 파네요. 이거 삶아 어릴 때 엄청 먹었는데 나. 컵에 팔았는데. 아니야. 과일.
카메라가 없다.
아, 참외가 없어?
많이 넣었네요.
이게 다 바구니에 거의 10,000원이거든요. 이거 참외가 없네. 여기는 시골 장터라 모종이 엄청 많이 팔아요. 이게 다 모종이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저 이게 뭔지 저는 지금 필리핀에 씨로 청양고추 키우고 있잖아요. 근데 애가 가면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자라질 않아. 어느 정도 자랐거든요. 한 팔목 크기? 근데 애들이 너무 땡볕이 더워서 그런지 잎사귀가 물을 엄청 줘도 시들시들해요. 그래서 아이, 필리핀 청양고추는 안 될 것 같아요. 집에 가서 그러면 저녁을 먹겠습니다. 사실 저희가 오전에 지금 내시경 하고 왔거든요. 위랑 건강검진? 그래서 지금 아무것도 못 먹은 공복 상태예요. 가서 밥을 먹고 또 오후에 어디를 나가볼게요.